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추석을 순수한 우리말로 한가위라고 말합니다. 한가위, 한은 크다는 뜻이고 가위는 가운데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팔월 중에서도 정가운데 십오 일에 큰 날이다. 보름달이 큰 날이다. 그래서 한가위라고 그랬습니다. 이 한가위 팔월 십오 일을 중심으로 하면은 더위도 다 지나가고 추위도 오지 않는, 그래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데 처음 익은 곡식을 가지고 밥도 지어 먹고 송편도 먹고 핵과일을 먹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큼만 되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힘들게 하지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 한가위의 축복을 누리면서 이 위기를 이겨내고 승리합시다. 오늘 첫 번째 생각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추석 명절은 감사의 명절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처음 익은 햅쌀로 송편을 빚어 먹고 핵과일과 핵곡식으로 밥과 떡과 술을 만들어 먹으며 차례를 지내는데, 이 차례가 뭡니까? 조상께 감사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추수를 거두고 첫 곡식을 거둔 다음에 아이고 내가 애써서 내가 수고해서 올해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수고했지만 어디에 감사를 조상한테 돌리는데, 우리 옛 조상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으니까 그것을 조상께 돌렸는데, 여러분 조상의 조상 조상 올라가면 결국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추석 명절은 굉장히 성경적인 절기입니다. 왜? 처음 익은 곡식으로 감사드리는 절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뭐예요? 마치 송편을 빚는 것과 같이 아름다운 곡식 가루떡을 어떻게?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너만 하는 게 아니라 따라합니다. 대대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여러분, 추석 명절을 대대로 우리가 조상을 향해서 감사하는 명절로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 유대인들에게 대대로 너희들이 처음 익은 곡식으로 떡을 만들어서 거제로 드려라. 거제는 히브리어로 테루마입니다. 그 뜻은 들려 올려진 것을 의미하고 감사의 제물, 하나님 앞에 들려 올려서 감사드렸다는 겁니다. 다른 제물들은 화재로 불을 확 살라서 태워서 재를 남기지만 이 거제는 있는 그대로 들어서 사람 앞에 드린다면 이거 내려진다면 제사장과 제사 드린 사람과 백성들이 그 드린 것을 나누어 먹는 게 거제입니다. 그래서 처음 익은 열매로 떡을 만들어서 올린 다음에 그것을 나누어 먹어요. 우리들이 조상 앞에 차례를 지낸 다음에 음식을 나눠 먹는 것. 그래서 대한민국 백성이 축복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명절 자체가 성경적이다. 이럴 때 아멘 안 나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조상 앞에 감사한 다음에 나눠 먹는 거죠. 이것이 초실절의 거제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추석 명절은 성경적인 절기고 한국 백성은 하나님 앞에 성경적인 백성이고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이번 추석에 여러분 가족 친지들을 만나서 뭐 예수 믿으세요, 교회가 이런 소리 할 필요 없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말씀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추석 명절은 어떤 것보다도 조상한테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 조상의 끝에 가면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게 추석 명절입니다 하고 여러분 자연스럽게 이 명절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기를 바라고, 개인적으로는 여러분이 어떻게 추석 명절에 처음 익은 곡식에 대한 감사가 내 삶 속에서 자리 잡게 해서 여러분 삶 자체가 감사하는 자가 되는 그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감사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때때로 감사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네 자체가 감사자가 되라. 이번 추석을 맞아서 안디옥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그리고 이 내 마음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같이 나누면서 여러분이 만나는 가족 친지들이 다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여러분이 원하면서 말씀을 나누시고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감사하는 자가 꽉 찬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안타깝게도 우리나라가 감사가 넘치는 나라가 아니라 불평과 불만이 넘치고 서로 물고 찢고 싸우고 분쟁하고 그 다음에 말도 안 되는 악한 법들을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이 추석 명절을 기점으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모든 백성이 감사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나라가 축복받은 명절을 가진 나라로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축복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분수를 깨닫는 겸손함이 감사의 삶을 이루게 해줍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은 우리 조상들이 우리한테 분수를 깨닫는 것을 보여준 명절입니다. 분수를 깨닫는 게 뭐예요? 따라하면 은혜를 아는 것. 은혜를 아는 게 분수를 깨닫는 거예요. 지가 잘나고 지가 똑똑하고 지가 잘해서 됐다고 착각하지 않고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은혜를 아는 마음이 분수를 아는 겁니다. 우리 조상들이 농사를 짓고 수고하고 했은 다음에 첫 곡식을 다 거둔 다음에 우리가 애썼다, 우리가 수고했다 하지 않고 그 첫 곡식의 은혜를 조상한테 돌리면서 감사했어요. 분수를 아는 명절이 추석 명절이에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으니까 조상이지만 조상 위력으로 올라가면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의 분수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분수를 모르는 자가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 분수를 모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안타깝죠. 여러분, 분수를 아는 사람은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왜? 내가 한 게 없어. 내가 공것으로 이것을 누릴 만한 자격이 없는데 생명도 거저 주어졌고 매일매일 뜨는 태양과 아름다운 공기와 이 자연의 모든 것이 그냥 거저 주어져서, 그래서 분수를 깨닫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그 사람의 삶은 감사가 넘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분수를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누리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조금 어려운 거 가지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든 것 가지고 내 삶 속에 일어나는 작은 작은 여러 가지 작은 것들 가지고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분수를 잊어버리니까 그 사람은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없죠. 여러분, 이번 추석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분수를 지킵시다. 지난 주일도 제가 여러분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분수를 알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송축하는 거라고 그랬죠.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합니까? 자기 자랑을 합니다. 명절이 되면 친척들이 모이고 가족들이 모이는데 모여서 뭔 자랑합니까? 자기 자랑하기 많아요. 그래서 서로 잘난 척하고 자기 자랑하고 지 자식 자랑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서로 마음에 상처가 되는 게 뭐냐면, 아이고 오래간만에 모였는데 맨 지 자랑만 하네. 대부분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 성도라는 여러분이 친척들이 모였을 때 또 여러분도 똑같이 자기 자랑하고 자기 자식 이러지 말고 여러분 누구 자랑해야지 돼? 하나님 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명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꼭 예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해서가 아니라 아, 이웃 친척들이 같이 모여서 같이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자기들은 자기들 자랑하고 그동안 있었던 자기들의 뭐 축복받던 얘기, 자기 자식이 잘된 얘기 막 하는데 어, 안디옥 교회 성도인 어? 우리 성도들은 그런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감사하고 자꾸 할 때 느껴지는 필링이 다르다. 아, 저 사람 뭔가 다르구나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감사의 마음을, 분수를 아는 겸손을 보여서, 그래서 여러분 추석 명절에 더욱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시고 사람 앞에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은혜를 아는 지혜의 마음이 감사의 삶을 이루게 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지혜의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하늘과 조상의 은혜에 감사하는 명절을 지켰잖아요. 그래서 첫 곡식을 딱 나누면서 우리가 잘나서 된 게 아니라 조상의 은혜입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이걸 승화시켜야 되죠. 바울이 그것을 보여줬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따라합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분수를 지켜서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라 은혜로 되었다는 걸 알 뿐 아니라 이 은혜에 대한 지식이 분명하고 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은혜를 아는 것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은혜를 아는데 그냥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의 삶 속에 길을 만드시는 분, 하나님 나의 삶 속에 기적을 행하시는 분, 하나님 나의 삶 속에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 이 코로나십구 어둠에 갇혀있지만 어둠 속에 빛이 되어주시는 분, 은혜를 아는 마음이 그냥 은혜를 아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마음이 감사의 마음, 감사의 삶을 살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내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잿빛이 되고 불평원망하는 사람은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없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적 속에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줄로 압니다. 밤새 잠자고 일어난 것도 기적이고, 태양이 우리를 비추는 것도 기적이고, 포항제철에서 저렇게 철을 녹여가지고 분가루를 날려도 포항의 공기가 이렇게 신선한 것도 기적이고, 아멘이 안 되십니까? 태풍이 와가지고 다 망가진 것 같아도 이, 삼 일 만에 지나가 버리고 다시 새로운 자연을 주신 것도 기적이고, 그래서 언제 어느 자리를 봐도 하나님이 길을 만드시고 계시고 기적을 행하고 계시고, 특히 우리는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는 은혜 속에 살면서 지금 어둠이 있지만 빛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찬양을 드렸는데 그 찬양에 하나님 앞에 마지막의 내용이 뭡니까? 내일의 희망을 감사하랬어요. 우리는 내일의 희망, 빛을 보면서 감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시각장애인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눈이 먼 것이 뭐 사고가 난 것도 아니고 병이 온 것도 아니고 의사가 눈을 잘못 만져서 의사의 실수로 눈이 멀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마음에 분노가 있을 수밖에 없죠. 아니, 의사가 잘못해서 내 눈을 멀게 했어. 근데 이 사람은 자라나면서 이 불행을 행운으로 받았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눈을 멀게 하셨으나 믿음의 눈을 주셨다고 감사하면서 기쁨에 넘쳐 살면서 평생을 사는 동안에 구천 편이 넘는 시를 지었어요. 감사로 또 시를 짓고 또 시를 지었어요. 이 여인이 지은 시 가운데 하나가 우리가 부르는 찬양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이 찬송을 지은 사람이 누굽니까? 유명한 파니 제이 크로스비. 우리 찬송가의 여러 곡들을 만들었죠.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눈이 멀었는데 의사의 실수로 눈이 멀은 그런 삶을 살면서도 마음의 분노 갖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은혜를 아는 지혜와 지식이 넘치는 삶을 살았기에 그렇게 풍성한 감사로 이 찬양들을 만들고 주 앞에 영광을 돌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그냥 은혜 은혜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가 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주로 행하시는 일을 압축을 한 찬양이 있는데 그것이 Waymaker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의 길을 여시는 분이다. 지금 여기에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다. 그리고 코로나십구의 어둠 속에 하나님은 빛을 주시는 분이다. 이 가사가 영어로 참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Waymaker, 길을 만드시는 분, 미라클 워커, 기적을 행하시는 분, Promise Keeper, 약속을 지키고 이루시는 분, 그 다음에 Light in the Darkness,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에요.
이런 분을 우리가 그냥 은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노래하면서, 여러분 이번 추석에 다른 얘기할 필요 없어요. 가족들이 만나거든 이거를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길을 만드신다. 우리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신다. 우리 하나님 약속을 지켜주신다. 하나님은 어두움 가운데 빛이 되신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찬양 해보겠습니다. 주역이 함께 계시네. 주여, 주역이 함께 하시네. 나의 배, 나의 배, 나의 여기 이곳에 이곳에 운행하시네. 나의 배, 나의 배, 나의 배, 모든 맘 위로하시네. 모든 맘 위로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 상한 자, 상한 자 치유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그는 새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약속을 이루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그는 그는 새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약속을 이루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네. 그는 나의 하나님. 주역이 주역이 역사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죄인을 돌이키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길이 없어, 방법이 없어.
인간의 과학기술로 안 되고 의술로 안 돼. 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여러분, 가족끼리 만났을 때 아니야. 하나님이 길을 만드셔. 하나님이 웨이 메이커야. 그리고 하나님은 미라클 워커야. 하나님 기적을 행하셔. 그것을 약속하셨어. 이 약속을 믿으면 promise keeper야. 하나님 약속을 지켜주셔. 지금 깜깜하다고 말하지 마. 우리의 미래에 빛을 던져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더 좋은 일을 주실 거야. 이것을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간증하면서 얘기하면요, 이것이 바로 전도가 되고 여러분 친척과 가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추석에 여러분 지혜를 아는 마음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고 이웃에게 증거합시다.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의 길을 여십니다. 기적을 행하십니다. 약속을 지키십니다. 어둠 속에 빛을 주십니다. 영어로 한번 해봅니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고백하면서 이번 추석 명절에 감사하는 자로 아름답게 서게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하나 더, 네 번째, 기도의 즐거움을 가진 마음이 감사의 삶을 살게 해줍니다. 우리 지혜로운 조상들이 첫 수확을 거두고 행복한 마음으로 차례를 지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듯이 조상 앞에 기도했어요. 여러분, 차례의 내용이 뭡니까? 조상한테 지금까지도 우리를 축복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축복해 주십시오. 차례가 기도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으니까 조상한테 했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무엇 때문에 기도합니까? 기도는 그냥 하는 게 아니죠. 어려우니까 하죠. 문제 있으니까 하죠. 고통이 있으니까 하죠. 힘드니까 하죠. 그래서 기도하고 나면 사실은 힘들다고 느끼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꼭 기도해야지 되나? 금식해야지 되나? 철해야지 되나? 목이 아프도록 부르짖어야지 되나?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기도를 잘못한 거예요. 기도는 그게 아니에요. 기도는 즐거움이 와야지 돼요. 이 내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역대상 십육 장 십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워야지 돼. 기도했으면 마음에 즐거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추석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것을 인식하시길 바랍니다. 조상 앞에 감사했기 때문에 온 가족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지 됩니다.
우리 자식이 배윤호 목사가 저한테 와서 아버지 나 좀 도와주세요. 아버지 이거 좀 해주세요. 아버지 이거 좀 음, 이루어주면 좋겠어요. 말할 때 제가 그 아들한테 바로 응답하지 않으면 우리 배윤호 목사가 아버지 이럴 수 있어요? 인색하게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덤비고 들면요, 제가 마음이 열리겠어요? 안 열리겠어요? 안 열려요. 근데 저한테서 막 요구하는데 모른 척해도 아버지, 아버지가 그냥 계시는 것만 해도 나한테 힘이 되죠. 아버지가 나한테 이번에 안 해주셔도 나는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마음이 든든해요 하고 자꾸 그 감사하면요, 제 주머니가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열리죠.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힘든데 하, 할래 언제 이거 해결하면 이러지 말고 기쁘게 즐거움으로 여호와를 구하면서 기쁨으로 하나님, 하나님이 그저 내 옆에 계신 것만 해도 나는 즐겁고 기쁩니다. 기도하는 것이 감사합니다. 자, 시편 백오 편 삼 절에 말합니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그 다음에 따라하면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기도의 즐거움을 회복하고 아버지 앞에 아름답게 섭시다. 조상들을 향해서 차례를 지낸 다음에 아이고 상 따라 휘어지도록 이렇게 어려운데도 제사 지내고 힘들어. 이게 우리나라 잘못된 전통이에요. 진정한 조상에 대한 감사는 뭘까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조상에 대해서 감사해서 그래서 즐겁고 그 남은 음식으로 즐겁게 서로 나누는 것이 추석의 의미인지 알아요. 이것을 성경적으로 잘 해석해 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기를 기다리자. 이렇게 여러분이 권면할 때 그거 잘못됐다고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이 추석 명절을 통해서 여러분 개인도 기도에 대한 결과가 달라지길 바랍니다. 물론 기도하면 힘들어요. 금식하도 힘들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목도 아프겠죠. 그러나 그 후에 기도의 즐거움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즐거움으로 서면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기도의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이천이십 년의 첫 수확을 감사드리는 추석절 아닙니까? 이 첫 수확을 감사드리면서 추석 감사드리기가 이번 가을 전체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감사로 충만한 아름다운 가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추석은 처음 것으로 감사드리는 참으로 아름답고 좋은 감사의 명절, 성경적인 명절이고 지혜로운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조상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우리의 명절을 믿음의 자세로 더욱 아름답게 지내야 하겠습니다. 처음 거둔 햇곡식과 과일을 나누며 분수를 나눈 겸손함과 은혜를 아는 지혜와 감동을 주는 결단과 실천을 이루면서 행복을 느끼며 즐거움으로 구하는 기도로 우리의 삶을 더욱 복되게 합시다. 이번 추석 명절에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 기적을 행하시는 분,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하나님은 어떻게 웨이메이커, 하나님은 miracle worker, 하나님은 promise keeper, 하나님은 light in the darkness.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과 능이 되어 주심을 믿으면서 처음 것 드리는 추석 명절을 준비하면서 더욱 감사가 넘쳐서 이천이십 년 가을에 풍성한 결실을 거두고 주께 영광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아무리 힘들게 우리에게 지금 다가와 있어도 하나님이 길을 여십니다. 길을 만드십니다. 기적을 행하시고 약속대로 이행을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캄캄한 코로나십구의 어둠을 보지 말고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이 명절을 즐겁게 보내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